아, 이거 고객 영상 찍어가지고 우리 당첨됐잖아요.
네, 찐후기예요, 여러분. 슈퍼콜라겐 골드, 저 같은 경우에는 완전 관, 피부는 당연히 기본이지만 새로 바뀐 건 관절 콜라겐으로 판매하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후기가 어마어마해요. 음, 혹실 언니 같은 경우에는 고객이 이제 손가락 관절이 있고 굉장히 많이 붓고 이런 분이셨는데 너무 신기해서 자기가 이렇게 자꾸 이걸 잼잼을 해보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게 많이 좋아졌대요.
네, 제 고객 영상 올리신 분 같은 경우에는 무릎 아, 수술 후에 후유증이 되게 심했어요. 예후가 되게 안 좋았는데 진짜 이거 드시고 너무 좋아가지고 남편분이랑 함께 드시고 계셔서 어, 그날 이제 주문이 들어온 거예요.
음. 아,
주문이 이러이러한 이벤트가 있는데 함께 그냥 있는 그대로 말해줄래요? 해가지고 원테이크로 갔어요. 단 한 번에 찍었거든요.
와.
네, 이거는 이제 제 경우를 얘기하면 저는 이거 체험단 때부터 지금 꾸준히 사 개월 이상 먹고 있는데 제가 이제 필라테스를 해요. 이제 좀 빡세게 운동하는 날 다음날 근육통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육통 많아요, 많아.
이게 관절통만 없는 게 아니라 근육통도 없어요.
예. 음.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통증이 안 올라오고 그 발목이 제가 왼쪽 발목을 잘 접질러 가지고 약간 그 발목을 움직일 때 계속 뚝뚝 소리가 계속 났었거든요.
톡톡.
그리고 이제 그 스쿼트 같은 거 할 때도 무조건 나요. 안 나요.
제 고객 중에도 자기도 몰랐대요.
음.
나는지 안 나는지도.
음.
근데 저번에 얘기하다가 보니까 어, 진짜 나도 안 나네? 신기하다, 신기하다 막 이랬거든요.
진짜 너무 신기해요.
음.
얘는 정말 관절에 좋은 콜라겐이 어, 국내 최초로 사실 타입이 다중 타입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정말 육십 세 이상 되신 분들은 무조건 어, 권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십 대든 오십 대든 또 관절에 좀 약하신 분, 일 많이 하시는 분들, 네, 일 많이 하시는 분들, 직업적으로 그런 분들 권해드리고 있는데 진짜 드시고 거의 슈퍼콜라겐 제가 골드를 이거 새로 나오기 전에는 못 팔았었어요.
그렇죠. 음, 맞아요. 직업적으로. 음.
플래티넘만 거의 팔았죠.
음,
네, 글루타치온, 예, 플래티넘만 팔았는데 저 이거 관절 콜라겐 바뀌고 나온 다음에 이거 진짜 진짜 많이 팔았거든요.
맞아.
많이 팔고 또 거의 백 퍼센트 재구매. 백 퍼센트.
그만큼 효과를 보니까 재구매가 들어오는 거죠.
음, 백, 백 퍼센트 재구매.
그쵸?
너무 신기하고 본인이 먹고 좋으니까 남편도 먹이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음.
네. 피부 지표도 굉장히 개선이 되지만 일단 정말로 관절 건강 신경 쓰시는 분들 권해드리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전신 콜라겐이에요, 전신. 그쵸?
전신 콜라겐 맞아요.
머리도 덜 빠지고.
각각 고객님들 예쁘게 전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시상으로
와,
아! 못 들어요, 못 들어.
끝났어요.
시상으로 이렇게 명작수를 한 달분, 한 달분이나.
한 달분, 무려 한 달분, 공짜. 와.
저 제가, 제가 다 먹을 거예요.
<laughs> 그쵸.
<laughs> 요즘에는 또 이제 환절기라서 기운이 떨어지니까 몸이 그 이제 기운에 적응하느라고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맞아요. 지금 더 필요해요. 맞아요.
그러다 보면 저희 면역력도 많이 떨어지고 이게 명작수는 생명수라고도 할 정도로 어, 꼭 필요한 제품이라서 아모레퍼시픽 그 뉴커머스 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생명수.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